이름 뭐라고?
쓰레빠 ですね.
아, 쓰레빠 ですか? 쓰레빠 마요 何ですか? <laughs> 쓰레빠 쓰레빠 아닌데 뭐 뭔지는 모르겠고.
쓰레빠.
오, 좋다. 키높이. 이게 뭔지는 모르겠으나. 아? 오, 이거 좋아 보인다. 야, 리커버리 슈즈의 혁명. 노마디스타? 야, 마디가 no star라고 no 마디가 없다고? 뭐지? 오. 야, 이거 마사이 슈즈 같은데. <laughs> This for your sole 올 좋디 노마디스타.
오, 대박.
오, 신어봤어. 그리고 짠, 오리발 양말. 야, 니 양말 어딨어? <laughs> 야, 니는 무슨 양말이야?
나는 엄서양말.
아, 맞네. 짠, 내거 맨발 꼬락.
맨발이야.
자, 난 발 사이즈가 225 조금 안 된.
내 손가락보다 크다.
내 거지? 볼까? 이 얇거든, 그보다 크거든. 짠! 우와, 딱 좋은데. 우와.
일어서 왜 안 나가세요?
에이, 이거 딱인데? 야, 근데 진짜 내가 이 손가락보다 작을까 보자.
왜?
아니다, 내가 더 크거든.
조금 더 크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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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아, 손 안 치워? 야, 손 안 치워. 노마디스타. 완전 좋다. 선물 받음. 아, 발가락. 여기 사이즈 얼마짜리? 200, 200 얼마?
40, 쌤 40이라며.
40짜리 달라 그랬지. 이렇게 크네. 커도 진짜. 오, 근데 커도 편하다.